영상을 한 번씩 쑥 보고 그 다음에 사진도 보고 하면서 우리 썰을 좀 풀어봅시다. 이제 도착해서 라스베가스 같이 다닌 격겜러요? 저 근데 보통 잘 안 돌아다녔어요, 이번에는. 여기는 제 호텔은 아니고 아마 전띵 선생님이 간 쪽 호텔에 있었을 거예요. 여기가 이제 제 방. 넓죠? 여기 방 찍은 것도 아마 제가 핸드폰으로 찍었을 거예요. 여기는 제 침대. 정말 슬프게도 저 혼자 썼답니다. <laughs> 점센세는 결혼도 해서 같이 가는데, 씨. 여기는 이제 창밖을 찍으려고 했는데 잘못 찍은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보면은 수영장이 이렇게 되게 많이 있어요. 하지만 역시나 비키니를 가져가지 않아서 수영을 할 수 없었다는 점. 그리고 아래에서 이제 비키니 살 수 있다고 했는데 한국인용이 없었다는 거. <laughs> 나는 핑을 치고도 나타나지 않는 우리 미아니까. 정글러밖에 없으니까. 이건 그 뭐지? <clears throat> 볶음밥. 이거 한 16,000원? <clears throat> 생각보다 새우가 커서 먹을만 했어요. 여기 이 피라미드 같이 생긴 곳이 이번 한국 유저들이 대부분 머문 룩소르라는 호텔이에요. 이게 룩소르의 이제 제대로 된 모습. 근데 사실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laughs> 만달레이가 짱짱맨. 여기가 그 만달레이 호텔이에요. 제 호텔이죠. 님, 내가 오늘 새벽 5시인가 그쯤에 도착했는데 김밥 라면 먹었는데 지금까지 배가 안 고파.
Welcome back. 근데 사진을 못 찍는 거예요? 핸폰이랑 친하지 않은 거예요?
저 원래 사진 여행 가도 사진 잘 안 찍는데 여러분한테 이야기 해줄 거 생각해서 이렇게 막 찍어온 거예요. 여기가 이제 피자인데 그 호텔에 있는 푸드코트에 있는 피자거든요. 이게 진짜 커요. 이거 진짜 큰 거 하나 시켜가지고 저랑 정질님이랑 형석이랑 시칼이랑 그리고 한 명이 더 있었는데 세이브님이었나? 아무튼 네다섯 명 이렇게 나눠 먹었거든요. 근데 좀 짰어요. 엄청 짰어요. 진짜 짰어. 여기서 한 3조각 먹었나? 아, 진짜 너무 짜더라고. 멕시코 음식. 개인적으로 이 춘권 비슷한 게 먹을만 했어요. 내 건 쓰레기였어.
이게 아마 정질님이 시킨 걸 텐데 치킨이었거든? 그리고 내가 시킨 건 다 똑같은데 치킨 대신에 생선이었는데 진짜 맛이 없었어. 정질님 거는 그래도 먹을만 했어요. 치킨이라 그런가? 이게 내가 시킨 거 생선. 딱 봐도 맛없게 생겼죠? 이게 아까 그 피자예요. 16조각으로 싼
정질님이랑 먹으면 모든 음식이 짜게 됩니다.
짠지리또.
짠지리 또.
<laughs> 걸음님 1,000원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제 어제 올 때 우리가 리무진 탔거든요. 버스? 근데 버스가 너무 고급져서 찍었어요. 한 사람당 5달러. 여기 리자드님, 전띵 센세, 여기가 세이브님인가? 여기 풍꼬님, 나코디드님, <clears throat> 여기 샌드백 오빠 도와주신 분. 그리고 여기 샌드백 오빠. 어? 여기가 세이브님인가? 그럼 여긴 누구지? 여기 아줌마 아니에요. 이거 드백 오빠예요. 나도 처음에 아줌마인 줄 알았어. 정질님? 아, 맞다. 여기가 정질님이야. 여기가 정질님이고, 여기 세이브님이고, 여기 귀만 보이는 게 이게 형석이. 이게 이제 우리 쪽. 시칼, 디즈니스님, 여기 뿅뿅님, 그리고 내가 여기 있었고, 그러니까 디즈니스님 옆에 엘론님, 그리고 그 옆에 나. 여기 뿅뿅님 옆에 넥세르. 이건 불이 꺼졌을 때. 여기 정질님이네요. 이거 턱 보니까 정질님이야. <laughs> 이거는 이제 우리 출발할 때 비행기인데 제 뒤에 머더케이님이 계셨고 제 앞에 아까 핀볼을 정말 못하시는 정질님이 계셨죠. 이건 제가 <laughs> 오면서 기내식이 너무 맛있어서 기내식을 찍으려고 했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제가 다 먹었더라고요. 이게 비빔밥인데. 그래서 다 먹고 나서 이거 어떡하지? 그래서 그래도 이거라도 찍어야 되겠지 하고 미역국도 있었다 뭐 이런 걸로 <laughs> <laughs> 어머 어떡해, 너무 미안해요. 이거 아까 정질님 그거 핀볼하는 거. 여기가 이제 만달레이 호텔의 로비. 으리으리하죠? 언니 몸매 너무 좋죠. 이 언니는 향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 언니 향기도 좋았어. 아, 여기 레즈빌런 있는데 어떡하지? 아, 미안해 레즈야. 네가 더 좋아.
아무튼 여기는 뷔페입니다. 뷔페인데 정말 맛있었어요. 그리고 여기가 진짜, 이거 아까 같은 뷔페인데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대박. 이 윤기 좀 봐. 이게 대박이었다니까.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큼지막한 통고기를 이렇게 탁 놔두고 거기서 직접 썰어주는데 이게 진짜 맛있었어.
우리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랑 우리가 보고 싶은 거랑 포인트가 참 다르네요.
우리가 보고 싶은 거랑 포인트가 참 다르네요. 미국 누나들 없어요?
미국 누나들 없어요.
미국 누나들 없어.
미국 누나들, 라스베가스인데, 여름인데.
채식이 땡긴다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도도리아님. 제가 변명을 하자면 거기 채식이 없었어요. 진짜야, 거기 채식이 없었어. 다 고기 종류였어. 그래서 나 미치는 줄 알았어요. 한편으로는 맛있으면서 한편으로는 너무 국 종류가 먹고 싶어. 국탕찌개가 먹고 싶었다고! 그래가지고 알았어. 비겁한 변명이야. 여기는 이제 베이컨인데 베이컨이 되게 꼬습더라고. 바삭바삭해.
가서 음식만 찍어 오셨네요.
진짜 맛있어. 아니, 더 다른 사진도 있어요. 마미무 마미님 1,000원 감사합니다. 이거 오렌지 케이크가 제일 기억에 남아. 정말 맛있었어. 내가 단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먹으면서 진짜 협심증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단 맛이었어요. 먹고 있는 와중에 약간 그 혈압이 증가해서 그 심장 박동수가 증가하는 듯한 그런 느낌?
EVO가 원래 푸드파이터 대회였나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며칠간 같이 찍은 거예요. 이거 도구라. 그 8강 경기에서 가고 있는데 도구라가 보이더라고요.
멀쩡하게 찍은 사진은 음식 사진밖에 없었다고 한다.
아니야. 그래가지고 마미무 마미님 1,000원 감사합니다. 가가지고 이제 도구라가 보이길래 하필 또 보이는 거는 도구라는 또 잘 보여. 다른 프로게이머는 안 보이는데. 가지고 아, 도구라 했더니 같이 사진 찍자고 하니까 이렇게 딱 고개 들어주더라고. 수갈 초갈 누구야? 초갈. 초갈 누구니? 초갈. 많이 비슷한가?
도구라가 왼쪽이지?
인정.
인정?
오른쪽 분이 수아님이고 왼쪽 분 누구신가요?
어, 인정.
드디어 그게 나왔다. 대회에 그게 나왔다. <clears throat> 드디어 대회장이 나왔다. 잠센세하고 샤오아이하고 경기하고 있는 거. 근데 소년이 이겼어요. <laughs> 네, 저거 졌어요. 내가 질 줄 알고 찍었겠어? 아, 커피 찍은 거 아니에요. <laughs> 정말 이상한걸?
식신 원정대 물결표 미국 라스베가스에 도착했습니다.
아니야, 있어봐봐.
우선 초콜릿과 초콜릿 원액도 먹고 햄버거도 먹고
수아님 방금 복도에 귀신
아니야.
엄청 짠
뭐
있어서 찍으신 거
피자도 먹었는데
복도에 귀신이 있어.
아닌가요?
이상하다.
하아.
여기 사진 엄청 많은데?
그 많은 사진 중에 게임 중인 사진은 1장인데 그것도 잠센세 진 사진.
물론 먹을 거 사진이 더 많긴 하지만. <laughs> 아니야, 그 질 줄 몰랐어.
사진 찾을 때 제발 캠화면으로 돌렸다가 찾으면 보여줘요. 진심 고라파덕 보는 기분이라 불안불안해요.
아니야, 내가 질 줄 알았겠냐고. 이건 이제 복도에서 나갈 때. 나 호텔 나갈 때. 끼. 대충 저렇게 생겼다. 아, 뭐 공포영화야. 내 호텔 보여주는 건데. 진짜 우리 방 시청자도 약간 이상해. 내가 봤을 때. 왜 저거를 그 공포영화라고 생각을 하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 저렇게 예쁜데.
저게 그 바이오하자드 7인가 그거임.
아니에요.
진짜 먹을 게 없긴 없네요. 햄버거는 맛있더라.
봐, 햄버거 맛있다니까.
햄버거. 가기 전에 햄버거나 하나 더 시켜 먹어야겠어.
아니, 수아야, 왜 그런 말을 하니?
쉐이크랑.
그런 말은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여기는 탄산수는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아요.
먹는 추억밖에 없어서 어떻게든 얼버무리기 위해 수영장 영상을 트는 수아님 하지만 영상에서도 먹을 걸 찾는군요.
근데 왜냐면 약간 탄산수가 좀 탄산, 그러니까 콜라 이런 게 탄산이 좀 덜 들어간 느낌이야.
기철아, 왜 그러니?
탄산이 덜 들어간 느낌이고 약간
너도 라면 좋아하잖아. 뭐 회장이 이렇게 생겼다. 정말 넓다. 회장. 카페트 오진다. 저기 이렇게 걸어가야 돼요, 여러분. 엄청 많이 걸어가야 돼요. 이러니까 EVO 가려면 미리미리 가야 된다고. 이렇게 들어가야 돼.
주리를 샀어요.
짠!
짠! 씨, 똥개 진짜.
주리 샀어요, 주리.
주리.
저기 주리가 있네요. 주리, 주리. 저기 주리 보이는 거 저거 보고 찾아냈어요. How much?
15.
Can I call? Thanks. 짠! 롱맨인가? 짠!
이제 게임 다 하고 나서 어저께 입국하기 전에 미국에서 찍었어요. 나 처음에 갔는데 대회장에 어떤 약간 중성틱한 예쁜 여자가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고 웬 고우키를 이렇게 잘하는 거야 했는데 보니까 드백 오빠인 거야.
먹방 찍으러 라스베가스.
아! 안 돼. 아, 안 돼! 아, 안 돼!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러지? 다시 보여줘. <laughs> 이제 이게 EVO 현장 사진이에요. EVO 현장 사진. EVO가 이렇게 총 3층입니다. 하나, 둘, 여기 바닥 셋. 그래서 여기서 들어와요. 여기서 들어와서 내려와야 돼요. 척척척척척척. 척척척척척척. 여기서 이제 싸워야 돼. 나도 내년에는 저기에 설 수 있겠지? 그리고 게임할 때 여기 바닥에 캐릭터 그려져요. 막 철권에 예를 들면 전띵 선생님이 에디 했다면 여기 에디 그려주고, 뭐 잡다님이 여기서 헤이하치 했다면 헤이하치 그려주고 이런 식으로. 여기 아까 제일 위층에서 내려온다고 했죠? 여기가 거기예요. 이렇게 들어가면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이거는 이제 아까 그 맛이 없던 멕시코 음식 먹을 때. 아까 멕시코 음식 먹었잖아요. 맛없어 보인다는 그거. 이날 형석이는 많이 아팠어요. 감기였거든. 겔겔거렸어. 여기 정질님, 신지 <laughs> 오빠, 뿅뿅님, 드백 오빠, 시칼. 어? 아, 왜 뿅뿅님이 두 명이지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뿅뿅님이 아니라, 그, 뭐지, 드백 오빠 도와주신 분. 드백 오빠 도와주신 분. 아니야, 시칼이라고 말했잖아요. 그냥 안 넘어갔어. <laughs> 시칼이라고 했잖아. 왜? 타누카나. 이 사람이 타누카나라고 하길래 얼른 찍었어요. 얘가 타누카나구나. 나도 샤오유 해. 어머, 너도 샤오유 하니? 응. <laughs> 내일 모레 둘이 광탈할 그런 미래가 기다리고 있지도 모르면서 서로 웃으면서 막 대화했어. 너도 샤오유 하니? 나도 샤오유 해. 정말? 너 원래 스파 하잖아. 아, 근데 이번에 철권도 시작했어. <laughs> 근데 내가 좀 더 오래 살아남았다는 거는 안 비밀.
이거는 이제 우리 파티 때. 이제 그날 8강이 끝나고 본선, 그니까 EVO 결승전까지 다 끝나고 뭐 클럽에 파티가 있대요. 예쁘게 차려입고 갔는데 30분 만에 끝난 거야. 30분 만에 끝나가지고, 똘자님 감사합니다. 30분 만에 끝나가지고 또 이제 어떻게 해야지 했는데 격창들이잖아. 또 가가지고 게임하러 갔어. 그래서 나 이 차림으로 또 게임하러 갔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날 새벽에 나 혼자 파티복이었던 거예요. 그날 내가 혼자 파티복이었던 이유가 있어. 복부인 누구니? 아니 근데 내가 게임 사진 안 찍은 게 굳이 내가 새벽에 방송하면서 다들 게임 많이
딱 몰랐는데
아니 뭐, 경기에 대한
했잖아요.
여기가 디저트라고 하더군요.
리뷰라던가 그런 건 없고 햄버거가 맛있었다가 끝인 거예요.
아, 경기에 대한 리뷰는 따로 해드릴게요. 따로, 따로! 따로 해드릴게. 정말 미안해. 따로 해드릴게. 이거 기스 나왔을 때. 이거 기스 나왔을 때 처음에 막 현장 반응 개쩔었거든요. 막, 와! 막 Jesus Christ! The fuck! What the fuck! 막 이랬는데 이제 한참 뒤에 내가 찍으려고 이제, 아니 내가 그때 바로 찍으려고 했는데 카메라에 그게 용량이 다 차가지고 그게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참 뒤에 찍어서 약간 현장 그 분위기가 별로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엄청났다는 거. 뚱한 전센세의 표정이죠. 뚱. 저기 호 하잖아요. 전센세 에디 고르니까 다들 호 하는 거야.
And I can tell you right now, John Day has some of the most unique character choices when it comes to a top 8 placing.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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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거 하더라고.
Like I said, we don't typically get to see.
이상하다. 전센세가 그 경기한 게 있는데 왜 안 보이지? 그러니까 그 영도트 남았을 때 그 경기가 있어. 그거 보여줄게. 아마 이건 것 같은데. <laughs> 이긴 건 안 찍은 게 아니야. 내가 찍은 게 단지 졌을 뿐이야. 이렇게 해야 되나? 그냥 옆으로 보실 거예요? 알았어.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그냥 보세요.
What a combo. Even though back turn and off action.
어이씨, 개 떨려. 내가 다 떨리잖아.
Punishing that correctly.
아, 선생님 제발 이겨주세요.
Oh, JDCR's in trouble. He's got to make a comeback now.
아, 선생님. 아, 힘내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Oh.
안돼, 침착하게 제발. 아니야, 침착해도 돼.
Damage on every hit now. 50-50, the low block again.
안돼. 안돼, 안돼, 안돼.
JDCR not out of this yet. Finds the pickup down 4. I felt like that was a hell sweep. Down 4 gonna get it checked.
아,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Oh, shit.
네, 先生. 아, 先生.
That guy's good. He's good. He's pretty darn good. That's a good ass Tekken. That's a good ass Tekken. I talk about buying ripe Tekken from the march. If Tekken was a fruit, I would buy this twice. I'm telling you right now.
아, 흘리기. 그냥 시간 피돼서 이기지.
Put it in a smoothie, take one to work with me, it's crazy.
이 멍청한 양반아.
Some good ass Tekken.
뭘 좋아해?
왜 덤벼들어서 그래? 불나방 같은 존재 같으니라고.
JC are advancing to the winner final to go up against Korea's Knee.
아, 역시 내가 따를 만한 선생님이야.
Oh my God, that is, like we said before, I cannot wait to see that run back.
충분히 잘하는군.
That was one of the most exciting sets I've ever seen in Tekken 7.
평생 모셔야겠어.
Now look at this!
이제 대충 다 본 것 같은데요? 영상도 사진도.